자, 9번입니다. x에 대한 이차함수 다음에 최소값을 fa라 할 때 a의 범위가 0에서 3 사이일 적에 함수 fa의 최댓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해라. 여기는 요 이차함수 같은 경우에는요, 다음과 같이 이제 완전 제곱식도 할 수 있지만은 뭐 그래프로 표현을 하자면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죠. 왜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이때 여기 최저점을 찍는 요때의 x의 값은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2a분의 2분의 b가 이제 마이너스 4a죠. 마이너스 4a. 고로 얼마? 2a일 적의 최소값이구나. 그래서 자, 요 친구를 fx라고 안 하고 gx라고 할게요. gx라고 할 적에 g2a를 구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2를 집어넣으면은 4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8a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a제곱 마이너스 4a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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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을 하면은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4a죠. 최소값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걔를 우리는 fa라고 하기로 하자. 얘를 fa라고 하기로 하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저 fa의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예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위로 볼록이겠죠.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일 것이고요. 자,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 자, 최대점, 최고점을 찍는 요때 a의 값을 구할 수가 있죠. 요때의 a 값은, 자, 근과 아니죠. 축의 방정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2a분의 2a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b 마이너스 4죠. 그래서 얘는 얼마다? 마이너스 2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얘가 마이너스 2니까 0과 3은 오른쪽이겠죠. 여기 0이 있고요. 여기 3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여기서 어디까지? 요렇게 그려집니다. 그래서 최소값은 a가 3일 적에 최대값은 a가 0일 적이죠. 그래서 f, 여기 좀 왼쪽에다가 f3은 어떻게 된다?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0이고요. 그 다음에 f0은 어떻게 된다? 0이죠. 맞죠? 그래서 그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걸 다 더하면 얼마다? 마이너스 21이다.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죠.